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팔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팔십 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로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신약성경 삼백십팔 쪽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치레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 기뻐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될 사도 바울의 삶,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이 바울의 이 마음의 중심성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그의 외적인 상황은 정말 어쩌면 절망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의 내면은 기쁨으로 가득 찹니다. 참 놀라운 분입니다. 바울은 어떻게 그렇게 고난 속에서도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이렇게 기뻐할 수 있었을까?
이 바울의 삶을 통해서 이번 빌립보서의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의 삶 안에 깊은 또 깨달음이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이유를 보았더니 바울은 자신의 감옥에 갇히게 된 순간조차도 이렇게 기뻐할 수 있었을까? 그 까닭은 십이 절에 말합니다. 형제들아, 나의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감옥에 자신이 갇혀 있는 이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단순한 자신의 삶의 고난 정도로 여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감옥이라는 이 환경 속에서도 오히려 당신이 이 감옥에 갇히게 된 이 사건이 사람들에게 화제가 된 것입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혔대. 무슨 일인 거야? 그 사람이 또 도대체 왜 갇힌 거야? 또 그 사람도 도대체 이렇게 누구길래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바울의 이야기가 화제가 된 것입니다. 그 화제가 된 까닭에 이 사람 저 사람들이 그 이유를 말하느라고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더니 그런 까닭으로 오히려 복음이 전파되는 이 상황을 보면서 바울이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러한 감옥이라는 환경 속에서 갇혀 있는 것으로 인해서 도리어 낙담하기보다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 자신의 고난이 이렇게 복음의 확장의 도구가 되고 있구나 깨달으면서 더욱 기뻐하고 있습니다. 시위대와 군인들, 감옥의 사람들조차도 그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오히려 그의 갇힘이 장애물이 아니라 복음을 위한 문이 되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만큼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조차도 복음 전파에 대한 열정이 남달랐던 것입니다. 그 때문에 자신의 처지는 여전히 바뀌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감옥에 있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쁨이 넘쳐납니다. 복음 전파에 대한 뜻이 그에게 가장 큰 간절한 소망이요, 가장 큰 갈망이며 자기의 삶의 가장 큰 목적이 되었기 때문에 내 상황은 어찌 되었든 간에 내 상황은 여전히 형편이 나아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이제 바랄 것이 없습니다. 그만큼 바울은 복음 전파에 대한 열정이 남달랐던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은, 그리고 저의 마음은 이와 같이 복음 전파의 열정에 갈망이 있으십니까? 간절함이 있습니까?
우리는 이제 이번 주에 드디어 오랫동안 우리가 기도해왔던, 준비해왔던 예담 일일삼 새생명 전도 축제를 합니다. 이 일에 여러분은 어떤 열정과 간절함과 소망으로 함께 동참하고 계십니까? 바울의 열정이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넘치도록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와 같은 열정으로 이 예담에 모두가 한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러한 삶의 목적, 간절함, 갈망, 이 바램, 이 복음 전파에 대한 이 엄청난 열정이 특심으로 말미암아 심지어는 자신의 상황이 이 일로 곤란하게 되었는데 복음 전파하느라고 모함을 당해서 감옥까지 오게 되었는데 오히려 자신이 복음 전파하다가 이상한 종교를 전한다고 오해를 받아서 감옥에 갇히게 된 이 상황을 억울해하고 후회하고 낙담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이 일로 인하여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게 되었다. 이것으로 인해서 기쁨을 고백하고 있는 이 바울입니다. 나아가 십사 절부터 보면 바울은 기뻐하기를 그를 시기하며 비난하는 사람에 대해서도 흔들리지 않고 도리어 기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사람들의 비난에도 마음의 요동함을 어, 잃지 않고 기뻐할 수 있습니까? 혹여 저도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작은 오해만 받아도 억울해하고 속상해하고 낙담하고 변명하고 싶고 설명하고 싶고 내 억울함을 풀고 싶고 그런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싶은데 십팔 절에 보니까 도리어 그런 비난 속에서도 바울은 말하기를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나는 이로 기뻐하고 또 기뻐하리라. 자신의 억울함을 풀고자 하는 마음이 우선이 아닙니다. 내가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변명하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당신은 어떻게 나를 이렇게 변, 억울하게 모함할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어찌 되든지 내가 이렇게 욕을 얻어먹더라도 오히려 그건 상관없습니다. 그것으로 인해 어찌됐든 그리스도가 이야기되고 있고 사람들에게 화제거리가 되고 있고 그러면서 복음이 전파되는 이 사실이 저는 기쁘고 또 기쁠 뿐입니다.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한다고 하면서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이번에도 집회하면서 너무너무 어, 광, 저기, 광화문 광장에서 집회하는 이 집회를 보면서 너무너무 좋은 어, 한마음으로 정말 같이 달려가서 집회하고 싶었던 마음이 너무 컸는데 하면서 너무 귀하다, 이렇게 살아있는 분들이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어떤 분은 와서 그 와중에 세상에 자신의 이름을 이야기하고 있는 걸 보면서 정말 옥에 티다, 안타깝다. 그런 와중에 내 이름을 전하고 싶구나, 내 이름을 알리고 싶구나.
그런데 바울은 자신의 이름을 알리고 싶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이름이 욕을 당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바울을 욕하느라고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합니다. 세상에 당신은 들어봤어? 바울이 듣도 보다 못한 이 신생 종교라는 이 교리에 빠져가지고 말이지 이상한 사람이 되어버려서 그렇게 똑똑하던 양반이 어떻게 이렇게 율법을 가르치는 이 똑똑한 양반이 그렇게 신생 종교에 빠져서 이상한 이야기를 하는지 몰라. 삼 일 만에 사람이 살아났다고 하지를 않나. 그거 조심하게 서로 이야기하느라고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복음이 무엇인지 사람들에게 입소문이 나면서 전달되고 있는 이 상황을 보면서 자신은 비록 욕을 당하나 오히려 복음이 전파되는 이 상황을 오히려 기뻐하고 있는 이 바울의 이 심정, 그 심정은 누구보다 복음에 대한 열정이 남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상황을 보면서 낙담하지 않는 것이에요. 자신의 처지를 보면서 억울해하지 않는 것이에요. 자신의 사람들이 자신의 이름을 욕하고 조롱하고 있는 것으로 인하여 속이 상해서 그것을 변명하고 싶고 하소연하고 싶어 하는 심정이 아닌 것이에요. 사람들에게부터 비아냥을 당할지라도, 업신여김을 당할지라도, 이렇게 조롱을 당할지라도 복음이 전파되는 이것으로 인하여 나는 더 이상의 기쁨이 없노라. 기뻐하고 또 기뻐한다 라고 말합니다. 나는 여러분의 삶 안에 복음의 열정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기쁨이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이, 이 아침에 기도할 때는 주님, 우리에게도 동일한 바울의 이 심정을 주시옵소서. 바울의 이 심령, 이 열정을 우리에게 주셔서 어떤 모양으로든 복음을 증거하고 전달되는 이것이 남다른, 이것이 큰 기쁨으로 자리하는 바울과 같은 마음을 주셔서 우리가 어떤 모양으로든 우리 주변의 어떤 사람에게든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우리가 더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는 이 일에 우리가 도전하는 사람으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바울의 이 마음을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일을 통해서 오히려 여러분의 상황과 형편에도 흔들리지 않는 바울의 이 중심성, 여러분의 삶이 비록 어렵고 고난 행여나 있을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이 중심성으로 말미암아 평강 가운데 넘치는 여러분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바울의 이와 같은 열정을 주시옵소서.
복음에 대한 이 열정, 그래서 상황이 형편이 곤란하고 감옥에 갇히며 매임바 되었던 이 상황에도 불구하고 사람들로부터 자신의 이름이 욕을 당하고 있는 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억울함을 풀기보다는, 자신의 억울함을 변명하고 하소연하기보다는 그 어떤 모양으로든 그리스도가 이야기되고 복음이 전파되는 이곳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또 기뻐하는 이 바울의 마음이 우리에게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이든 우리 삶에, 우리 주변에 하나님께서 맡기신 잃어버린 양들을 향하여 찾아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행여 우리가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당할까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도리어 사람들로부터 욕을 당할까 손가락질을 당할까 두려워하기보다는 오히려 내가 비록 손가락질 당하고 욕을 당할지언정 복음이 전파되는 이 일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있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이유들로 주님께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 있습니다. 주님, 이 모든 기도의 제목들과 상황들을 아시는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신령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만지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노라 고백하는 놀라운 역사로 주님이 더욱 영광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증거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속히 오도록 주님 하는 일에 쓰임받는 모든 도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담 일이삼 서생명 전도 축제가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열방 가운데 이웃과 지역과 가정과 나라 가운데 흩어져 나아가는 저희를 통하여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는 잃어버린 영혼이 돌아오는 그런 놀라운 축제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